폭로아내를 버리고 조폭 딸과 결혼한 연예인 TOP3. 1. 장태준. 한때 국민사위라 불리며 가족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했던 배우 장태준. 하지만 그가 선택한 사랑은 모든 걸 뒤흔들었다. 평범한 가정을 꾸리던 중 어느 날 만난 한 여성. 그녀는 알고 보니 국내 최대 폭력 조직의 두목 딸이었다. 장태준은 결국 아내와 아이를 두고 이 여성과 재혼. 당시 언론은 이혼 이유에 대해 사생활 문제 정도만 보도했지만 뒤늦게 알려진 정체는 세간을 경악하게 했다. 2. 박상우. 1990년대 인기 아이돌 출신 배우 박상우는 한때 모범 연예인으로 칭송받았지만 한 조직 결혼식 참석 사진이 퍼지면서 인생이 바뀌었다. 사진 속 그는 두목의 딸과 다정하게 손을 잡고 있었고 이후 법적 부인이 이혼 소송을 제기. 이 결혼이 단순한 사랑인지 아니면 조직과의 커넥션 때문인지 여전히 미스터리다. 3. X. 그리고 이 모든 사건보다 더 충격적인 인물이 한 명 있다. 방송사 출신 진행자, 국내 굴지의 브랜드 모델, 가족 중심주의의 상징으로 알려졌던 이 남자. 연예인은 사실 조직의 막대한 자금 세탁 루트와 연결된 여성과 결혼하며 업계에서도 출연이 끊겼다고 한다. 그의 정체는 다음 회에서 공개된다.